저희 집 백봉이들 많이 컸죠? 이제 요놈도 이제 알도 낳고 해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시골 이야기입니다. 지금 여기 뿌연 게 전부 다 연기 같아요. 이게 지금 눈도 따갑고 지금 그런데 아직까지 이게 불이 그 안 꺼졌나 봐요. 빨리 꺼져야 될 텐데. 오늘 여기 이제 그 저거 갈 거예요. 돗다리 칠 거예요. 근데 이게 지금 땅에 돌이 많아 가지고 이게 바위 이게 이런 게 많아 가지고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. 그게 지금 돌이 굉장히 많네요. 어우. 아이고야, 이거 아이고야. 야, 이거 갈라가면 시급하겠는데. 돌이 많아 가지고. 한번 그래도 갈아 보겠습니다. 열심히. 지금 간데 보면은 돌 억수로 많이 나죠. 와, 이거 돌이 막 장난이 아니에요. 어떻게 여기 한 대 맞았어, 아까 전에. 아, 이게 돌이 팍 튀보니까. 기계로 갈락했는데, 이거 지금 보시면 돌이, 어, 와, 이런 게 묻혀 있어요. 우와. 그래서 삽으로 다 이거 파, 파잡게 되겠어요.
이게 돌 이런 게 너무 많이 나와요 지금. 그래도 이거 해놓고 나면은 그래도 또 돌 요렇게 큰 거 주워내고 나면은 다음부터는 돌이 이게 안 나올 거니까 이건 나죠 뭐. 야, 밥 만드는 게 이렇게 장난이 아니에요. 이거. 이게 하다 돌이 나오면은 아우, 이걸 갖다가 이쪽으로 재고 있어요. 이래 옆에 이렇게 옆에 이렇게 재고 있어요. 돌이 나오면은 엄청나게 많이 나오네 돌이. 이래 또 여기까지 치우면 또 뭐 심으면 되거든요. 가지고 이렇게 축대 공사하면서 같이 하고 있어요. 엄청나게 많이 돼 있죠 지금 여기 이쪽에는. 여기는 보시면은 여기까지 돼 있는 거예요 지금. 이래 돌이 많이 나오네요 생각보다. 이제 잘 갈려나가 <clears throat> 이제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. 아까는 돌 때문에 걸리다가 잘 안 갈리는데 이거 이제 삽으로 다 파가지고 다 했거든요. 돌이 좀 튀기는 하는데 그래도 좀 잘 갈리네요. 아, 아 흙이 다 엉망이. 아.
우리 달이 빨갛죠. 지금 연기 때문에 이게 달이 빨개 비는가 봐요. 이게. 지금 전부 다 동네 온전시에 지금 빨갛거든요. 그래서 달도 빨, 아, 저 태양도 빨갛네요. 달이 아니고. 온전시에 지금 연기예요, 이게. 부연기. 아, 여기 보시면 여기는 색깔이 이렇죠. 근데 여기는 이 전부 다 연기예요. 와, 연기로 다 덮인 거예요, 이게. 지금 끄름 뒤까지 날려오는데. 와, 바람이 엄청나게 부네요. 빨리 불이 꺼져야 되는데. 와, 바람 엄청나게 부네, 진짜. 해가 저 연기에 가려가지고 빨갛게 보이네요. 지금 바람이 저희 집 쪽으로 부는데 아직까지 위에 지금 아직 불이 더 꺼졌네요. 그리고 헬기까지 지금 계속 물을 갖다 뿌리는데도 잘 안 꺼지나 봐요. 연기가 지금 풀풀 나고 있네요, 저 위에.